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잠을 너무 많이 자면 위험한 중대질환이 있는데요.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뇌졸중이죠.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잠을 너무 많이 자면 뇌졸중이 생길 수도 있는가? 그래서 뇌졸중이 생기기 쉬운 의외의 9가지 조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졸중은 어떻게 발생할까요? 먼저 뇌관이 좁아지는 거죠. 뇌관이 딱딱해지고 뇌관에 막힌 구석이 있을 때 뇌졸중이 발생합니다. 고혈압, 혈관을 부숩니다. 뇌관 특히 취약합니다. 당뇨, 혈관을 부식시키죠. 뇌관 특히 잘 이렇게 손상을 받기가 쉽고요. 고지혈증 막죠. 우리 뇌관 쪽으로 올라가는 경동맥이나 이쪽에는 좁아질 수 있는 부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복부 비만이 심하면 혈액에 염증이 있기 때문에 이 염증 소견으로 인해서 혈관들이 잘 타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스트레스로 인해서 혈관 내벽의 기능이 떨어지고 혈관 내벽 손상이 생깁니다. 더불어서 내 혈류가 갑작스럽게 난조, 제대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흘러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된다는 거죠. 먼저 부동자세가 굉장히 많다든지 심장에 부정맥이 있을 때 생기는 혈전, 피떡으로 인해서 갑자기 혈관을 이제 막아버리는 것이 있겠죠. 혈액이 염증 소견이 많으면 뇌혈류가 제대로 안 흐를 수가 있죠. 혈당, 활성산소, 고지혈증, 당독소, 단백질 쓰레기 이런 것들이 혈액의 염증을 강화시키는 그런 요인입니다. 그럼 심장이 피로하면 심장이 이렇게 일정하게 우리 몸에 혈액을 순환시켜 줘야 되는데 심장이 무리를 하거나 심장에 부담이 많이 가서 심장이 피로하면 그 기능을 제대로 못하겠죠. 고혈압. 고혈압은 혈압이 높다는 것은 항상 심장이 피로할 수 있는 문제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관상동맥 질환. 우리 심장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에 문제가 생기면 그것이 좁아지고 혈액순환이 안 되면 당연히 심장은 무리를 하고 심장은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레스가 우리 혈액의 흐름에 난조를 일으키죠. 니코틴, 가장 강력한 혈관 수축 물질입니다. 혈관이 쫙 짜부라듭니다. 화, 분노, 걱정 이런 것들이 혈관의 흐름에 타격을 많이 주고 혈관 수축과 이안의 원활한 기능에 방해를 하게 됩니다. 온도 변화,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도 문제를 일으키죠. 그리고 갑작스러운 무리한 운동도 우리 혈액의 혈류에 갑작스러운 난조를 일으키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뇌졸중을 일으키는 먼저 80%를 차지하는 5가지 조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건데요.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고혈압, 45세 이후 뇌혈관이 막혀서 뇌에 문제가 생기는 뇌졸중 29%를 차지합니다. 흡연, 뇌경색을 1.5배에서 2배 정도 높이고 뇌출혈은 무려 2배에서 4배 정도 높입니다.
그러면 큰일 난 거 아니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금연하면 2년 후부터 그 위험이 줄기 시작해 5년 정도가 지나면 뇌졸중이 발생할 위험이 담배를 피지 않은 사람하고 거의 똑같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금연하실 수 있으면 금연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트레스, 두말할 나위도 없이 뇌혈류, 뇌간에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죠. 먼저 뇌졸중들이 갑자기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극심한 스트레스에 의해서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복부 비만, 지금 복부 비만은 염증 질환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장 비만, 내장 지방. 그래서 BMI, 체질량 지수가 1이 올라가면 뇌졸중 위험도가 12%나 상승하기 때문에 복부 비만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이것을 해결해 주셔야 되고, 나쁜 식습관도 우리 뇌졸중을 일으키는데 큰 영향을 주죠. 그래서 아주 짜게 먹는다. 그 다음에 탄수화물 아주 달게 먹는다. 그 다음에 기름기가 너무 많은 음식을 먹는다. 이 세 가지 자체가 매우 위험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야기하는 것들이 조금 의외의 뇌졸중을 일으키는 요인인데요. 지나치게 많은 잠도 뇌졸중을 일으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9시간 이상으로 너무 긴 사람은 5시간에서 7시간인 사람보다 심뇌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최대 3배까지 있다고 우리 연구팀에서 발표를 하셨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살펴보면 너무 오래 누워있다는 것 자체, 잠을 잔다는 것 자체는 아무래도 우리 심장이 혹사를 당할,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심장이 더 빨리 뛰기도 하지만 우리 손이나 발이나 우리 근육들이 도와주죠. 더불어서 이제 계속 이렇게 누워있게 되면 아무래도 혈액의 흐름이 정체가 되기 때문에 그 피떡이 많이 형성되고 우리 몸에서 가장 취약한 뇌관 쪽이 타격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장거리 운전을 하거나 오랫동안 한 자세로 앉아 있어야 되면 이렇게 가끔 이제 손을 틀어주거나 발도 틀어주고 그렇게 하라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죠. 한 자세로 계속해서 고정된 자세로 불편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 거야말로 우리 심장과 뇌혈관에 굉장히 안 좋은 일을 하는 것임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스트레스와 우울증. 스트레스 역시 뇌혈관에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고 우울증 역시 뇌혈관 질환, 특히 뇌졸중에 영향을 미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토닌을 많이 분비할 수 있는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운동 좋고요. 그 다음에 옆사람에게 칭찬하는 거 좋고요. 하하하하 웃는 것도 좋습니다. 재밌는 일, 행복한 일 자꾸 만드시기 바라고요. 미세먼지, 중금속이라고 말씀드렸죠. 혈관 안으로 들어가서 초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혈관의 염증 소견을 악화시켜가지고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코골이, 요즘에 굉장히 부각되고 있는 수면 문제가 또 뇌졸중의 굉장히 큰 원인입니다. 코골이는 이렇게 계속해서 코를 심하게 골다 보면 나중에는 호흡 중추의 피로현상으로 수면 무호흡증까지 올 수 있고, 그때 뇌로 가는 혈류가 떨어지면서 저산소증이 될 수밖에 없겠죠.
코골이가 심하면 뇌졸중 위험이 67%, 심장 발작이 34%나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뇌졸중의 주요 증상은 뭡니까? 우리 뇌졸중은 한쪽의 혈관이 이제 막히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쪽, 한쪽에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한쪽 얼굴이나 손발의 마비와 감각저하, 그 다음에 우리가 말을 하는 언어 중추가 문제가 되면 발음이 어눌하고 이상하고, 그 다음에 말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못 알아듣는다든지, 내가 말한 것을 그 사람이 알아듣지를 못한다든지, 그러면 뇌졸중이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심하게 어지러우면서 한쪽으로 자꾸 쓰러지게 되면, 물론 이제 전정기관, 우리 귀의 문제나 우리 평형기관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연세가 많으시고 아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위험 요인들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신경과를 가서 진찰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눈으로 오는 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갑자기 한쪽이 안 보이거나 그 다음에 겹쳐 보인다. 그렇게 되면 뇌졸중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뇌졸중 증상이 의심이 되면, 그리고 이전에 없던 새로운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건 머리의 증상인 것 같다. 그것이 의심되면 바로 129에 연락하셔야 합니다. 어어 하다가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골든타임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혈관이 막히면 1분마다 뇌세포 200만 개가 죽는다고 합니다. 자, 뇌졸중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 없이 129로 연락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뇌졸중의 9가지 조건에 본인이 해당하는 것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바로 하나씩 하나씩 줄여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